Structure Syndicate Layer 1 Monthly Deal Brief. 이번에는 2025년 연말 결산 스페셜 5부작입니다. 2025년은 자본시장 역사상 가장 혼란스러우면서도 역설적으로 구조, structure의 힘이 가장 빛났던 한 해로 기록될 것입니다. 고금리의 여진이 남아 있었고 지정학적 리스크는 일상화되었으며 기술의 파괴적 혁신은 기존 산업의 해자를 무너뜨렸습니다. 누군가는 이를 위기라 불렀고 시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선수들, 즉 설계자들은 이 혼돈 속에서 기회를 조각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2025년 이 채널을 통해 다루었던 10건의 기념비적인 딜들을 다시 불러와서 다룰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뉴스 요약이나 누가 얼마를 벌었냐는 결과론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개별 딜이라는 점들을 연결하여 2025년 자본시장을 관통했던 거대한 선, 즉 자본의 구조적 대전환, Structural Divergence이라는 맥락을 읽어낼 것입니다. 우리는 총 5부작에 걸쳐 운영의 변환, 플랫폼의 설계, 국경을 넘는 차익 거래, 금융공학의 정점, 그리고 데이터 자산화라는 5가지 테마를 해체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긴 여정의 끝에서 여러분은 단순히 뉴스를 소비하는 구경꾼이 아니라 여러분만의 딜을 설계할 수 있는 시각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앞서 파트 1에서 병든 기업의 내부를 수술하는 운영의 기술을, 파트 2에서는 조각난 기업을 붙여서 힘을 키우는 플랫폼의 기술을 보았습니다. 이 두 가지가 기업이라는 개체에 집중한 전략이라면 지금부터 다룰 이야기는 그 기업이 발을 딛고 서 있는 땅, 즉 국가와 규제의 틈새를 파고드는 자본의 지정학적 게임입니다. 자본에는 국경이 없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규제에는 국경이 있고 돈에는 색깔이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 우리는 가장 폐쇄적인 성벽을 넘기 위해 자본이 어떻게 자신의 색깔을 세탁하고 어떻게 규제를 역이용해 프리미엄을 만들어내는지 목격했습니다. 바로 힐하우스의 이지스 자산운용 인수와 NFL의 사모펀드 지분 인수 허용입니다. 먼저 대한민국 부동산 금융의 역사를 바꿀 1조 1천억 원짜리 빅딜, 이지스 자산운용과 힐하우스의 거래를 보겠습니다. 이 딜의 구조는 마치 러시아 인형 마트료시카 같습니다. 이 껍질을 까면 또 다른 인형이 나오고, 그걸 까면 또 다른 게 나옵니다. 겉으로 드러난 인수 주체는 일본의 부동산 개발사 삼티홀딩스입니다. 하지만 그 삼티를 지배하는 건 힐하우스 산하의 라바 파트너스이고 그 뒤에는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거대 자본 힐하우스 인베스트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힐하우스의 창업주 장래희는 중국계 자본의 상징적 인물입니다. 왜 이렇게 복잡한 4단계 구조를 짰을까요? 바로 컬러 워싱, 색깔 세탁입니다. 한국 금융당국은 중국계 자본이 국내 1위 부동산 운용사를 먹는 것에 본능적인 거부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OECD 국가이자 한국과 시스템이 유사한 일본 기업을 전면에 내세워 중국 자본이라는 꼬리표를 일본 기업의 가면으로 가린 것입니다. 이것은 고도화된 규제 우회 전략입니다. 하지만 이 딜의 진짜 백미는 가면 뒤에 숨겨진 돈의 흐름에 있습니다.
힐하우스는 실물자산 N carry trade를 설계했습니다. 일본은 여전히 초저금리입니다. 한국은 고금리입니다. 힐하우스는 일본에서 싼 이자로 엔화를 빌려 한국의 고배당 오피스 빌딩을 운용하는 이지스를 사는 것입니다. 환헤지 비용을 빼고도 남는 이 거대한 금리 스프레드를 갖겠다는 계산입니다. 즉, 이 딜은 단순한 M&A가 아니라 한, 일, 싱가포르를 잇는 거대한 금리 차익거래 파이프라인을 만든 것입니다. 물론 리스크는 있습니다. 금융당국의 대주주 적격성 심사, 국민연금 같은 큰 손들이 지배구조가 불투명을 이유로 펀드 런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힐하우스는 이 위험을 감수할 만큼 아시아를 통합하는 cross-border 플랫폼의 가치가 크다고 베팅한 것입니다. 시선을 태평양 건너 미국으로 돌려봅시다. 그곳에서는 정반대의 양상으로 규제 차익을 노리는 딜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NFL, 미식축구리그의 사모펀드 소유 허용입니다. NFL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폐쇄적인 리그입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사모펀드에게 문을 열었을까요? 구단 가치가 100억 달러에 육박하면서 개인 부자들도 감히 살 수 없는 유동성 함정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지분 10%만 팔아도 수조 원이 필요한데 이걸 받아줄 주체가 기관 투자자 말고는 없어진 겁니다. 하지만 NFL은 자존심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아주 가혹한 조건을 걸었습니다. 지분은 최대 10%까지만 가져가라. 의결권은 없다. 경영에 간섭하지 마라. 최소 6년은 팔지 마라. 금융의 상식으로는 말이 안 되는 조건입니다. 경영권도 없는 소수 지분을 그것도 수천억 원씩 내고 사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아크토스 같은 PE들은 줄을 서서 들어갈까요? 역설적이게도 이 강력한 규제가 자산의 가치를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NFL의 깐깐한 심사를 통과했다는 것 자체가 최고 등급의 안전자산이라는 인증마크가 됩니다. 또한 777 파트너스 같은 약탈적 자본은 철저히 배제하고 검증된 자본만 받음으로써 리그의 생태계를 보호합니다. 투자자들은 지금 당장의 경영권이 아니라 미래의 ValuationGap closing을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나중에 규제가 풀려서 지분을 더 자유롭게 팔 수 있게 되거나 구단 전체가 매각될 때 동반 매도권을 행사하면 지금의 할인율이 사라지면서 막대한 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즉, NFL 딜은 규제가 만든 희소성을 사는 게임입니다. 이지스 자산운용과 NFL, 하나는 규제의 벽을 넘기 위해 국적을 세탁했고 다른 하나는 규제의 벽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경영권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두 딜을 관통하는 하나의 논리가 있습니다. 첫째, 자본은 흐름이 막힌 곳, 유동성 함정, 고금리에서 뚫린 곳, 규제 완화, 저금리로 반드시 이동한다. 둘째, 그 이동의 장벽, 규제 자체가 때로는 프리미엄이 되고 때로는 디스카운트의 요인이 된다. 셋째, 진정한 설계자는 이 장벽을 피하거나 부수는 게 아니라 장벽 자체를 구조의 일부로 활용한다. 이것이 규제 차익 거래가 보여준 교훈입니다. 자본시장에는 국경이 없지만 설계자의 머릿속에는 국경을 넘나드는 지도가 있어야 합니다. 이제 운영, 플랫폼, 국경을 다루었습니다. 파트 4에서는 자본시장의 가장 깊숙한 심연, 바로 숫자를 창조하는 기술을 다룹니다. 망가진 재무제표를 고치고 없는 가치를 만들어내는 고도의 금융공학.
SK넥실리스의 전환우선주와 두산의 4조 원짜리 레버리지, The Art of Structured Finance 금융공학의 정점편으로 이어집니다.